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청남도 태안군 원북면에 나와 있습니다. 원북면에 미니 과수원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마을 환경도 너무 좋아요. 한적하고 평화로운 그런 마을이고요. 이쪽에는 띄엄띄엄 주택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잘 안 보이죠? 이쪽도 주택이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 도로는 국유지 도로고요. 이 안쪽은 사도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개발하신 분이 지금까지 소유하고 있고, 길은 나중에는 뭐 기부채납 내지 지분으로 주겠죠. 이쪽은 지금 과수원이에요. 과수원. 이렇게 보시면 과일나무들이 엄청 많아요. 다양하게 있고요. 수종도 뽕나무도 있고 감나무도 있고, 이쪽은 뽕나무 줄이네요. 뽕나무 줄이고, 이쪽은 벚나무 있고, 밤나무 저기 있잖아요. 밤나무가 제 밤이 엄청 크게 열려요. 예, 크게 열리는 밤나무고요. 이쪽에는 감나무, 한 줄은 또 감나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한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이쪽은 풀을 안 깎았네요. 풀을 안 깎고 바쁘셔서 이분도 도시에서 살다가 주말에만 이렇게 돌아와서 농사 짓고 그러고 있습니다. 요거는 무슨 나무? 아, 이건 꾸지뽕나무네. 이건 꾸지뽕나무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여러 지금 이런 줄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이 있어요. 여덟 줄. 이런 줄이 여덟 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수종이 많은 것도 좋지만 일이 분산돼요. 이렇게 하면 이런 것도 괜찮지만 그래도 좋아하는 과일 이렇게 쫙 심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땅 면적은 505평이에요. 505평이고요. 만약에 땅이 부족하다, 나는 1000평은 있어야 되겠다. 이 옆에 토지 있잖아요. 이쪽도 과수원이에요. 이쪽도 감나무 엄청 많죠. 이쪽 땅도 땅만도 살 수 있어요. 이쪽 땅. 예, 이거는 504평 이렇게 저렴하게 팔아요. 1억 2천에 팝니다. 예, 1억 2천이면 20만원 조금 더 가겠네. 이렇게 하는데 절충 조금 가능하시고요. 예. 이 땅도 매매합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이 땅은 지목이 전이에요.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예, 오늘 소개할 집은 이 집이에요. 이쁘죠? 네, 이쁩니다. 이렇게 이쪽이 진입로고 꼭 회장님 댁 가는 그런 느낌의 정원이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여기에서는 가까운 바닷가가 6.5km 가깝죠. 한 5분 10분 채 안 걸립니다. 6.5km는 신두리 해수욕장 8km 거리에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900m 거리에 있고요. 마트, 맛집, 은행 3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태안 버스터미널 13km, 서산 IC가 43km 거리에 있습니다. 네, 나쁘지 않죠? 잔디 정원 너무 예쁘죠? 네, 그림 같은 그런 집입니다. 네, 가격도 많이 다운됐어요. 예전에는 뭐 3억 5천, 땅이 500평이니까요. 그 정도 받아야 되겠죠. 500평 땅이고 넓고 요것만 사셔도 돼요. 요것만 여기 500평이랑 좌측 부동산 물건만 사셔도 됩니다. 이렇게는 진입로. 주차는 이쪽에다 하시는데 만약에 난 주차장이 넓은 게 좋겠다 그러면 요거 이쪽 진입로 잔디 정원을 조금 덜 사용하고요. 더 넓히세요. 한 2차선으로. 네, 이쪽도 그냥 쫙 넓혀서 다시 한번 꾸미세요. 괜찮아요. 네, 넓게 사용하는 건 전 좋아요. 이렇게 좁게 사용하면 전 싫어요. 네, 주택도, 네, 주택 관리도 잘 돼 있네요. 얼마 전까지 비가 엄청 왔어요. 비가 엄청 왔는데 지금 피해가 없습니다. 이 집 피해가 없습니다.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은 뒤쪽 모습. 네, 풀을 많이 깎았네요. 예. 이렇게 목련이 피면은 진짜 예쁘겠네요. 제가 죽성동에서 살았었거든요. 죽성동 삼성아파트에 살았는데 그쪽 102동에서 101동 쪽을 쳐다보면 목련이, 하얀 목련이 이 정도 나무 되겠네요. 이거보다 작을라나요? 엄청 이뻤어요. 이뻤어. 네. 이쪽은 이제 말뚝감이네요. 대봉감, 네, 대봉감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목련나무. 네, 데크가 삥 돌리 이렇게 있나요? 그러네요. 삥 돌리 돼 있어요. 이렇게. 어우, 엄청 크네요, 데크가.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옆에 난간대 있잖아요. 난간대는 이 머위랑 키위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쁘죠? 털이 이렇게 조금 삐쭉삐쭉 나왔어요. 이쁘게 아주 잘 자라고 있고, 요거 보세요. 이쁘죠, 이게? 네. 이게 다래인가요? 다래? 그런 것 같습니다. 다래 같습니다. 네. 정확치 않습니다. 네, 다래인지 그거는 정확치 않은데, 네, 같습니다. 네, 이렇게 괜찮죠? 집도 깔끔하고, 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관리가 잘 돼 있고, 오셔서 오일스텐 한번 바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이 잔디 정원이 마음에 드네요. 이쪽에다가 여름에는 이동식 풀장 이렇게 갖다 놓고 아이들 이렇게 풀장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놀이 중에서 물놀이가 재밌잖아요. 네. 네, 이쪽은 현관 입구 모습이고요. 네, 우측에는 세 짝짜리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 중문은 여다지 중문 모습이고요. 중문 앞에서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집이 커요. 이렇게 거실 보세요. 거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거실 사이즈. 네, 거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4.7 나오고요. 거실 끝에서 주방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9m 나오고요. 천장 높이 높은 쪽 체크하겠습니다. 3.99. 어우, 상당히 높네요. 3.99면은 조금만 더 높으면 다락방도 만드는 그런 천장 높이입니다. 전체적인 모습 화면에 담겠습니다. 천정, 네, 벽, 바닥. 바닥은 마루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이 현관문, 예, 이쪽이 데크로 나가는 문, 또 이쪽 방향으로 방향은 표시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게 남서향 될라나요? 제가 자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주방 쪽으로 이동하기 전에 여기 벽난로도 있어요. 요거는 처음부터 있었던 건가요? 아니면 중간에 만들었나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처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닥에 타일이 깔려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주방 싱크대, 네, 싱크대 이런 모습이고요. 수납 공간이 많아요. 저 뒤에 창고도 이렇게 있어 가지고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됩니다. 옆에는 다용도실, 네, 이쪽은 다용도실. 어휴, 다용도실에 세탁기, 냉장고죠 이게. 세탁기, 냉장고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고요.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옆에는 이쪽도 또 다용도실이 또 있네요. 다용도실이 두 개예요. 이렇게 두 개. 짐도 많네요. 예. 이렇게 짐 많은 거 보니까 도시에서도 아주 잘 사시는 분 같아요. 여기는 욕실. 네, 욕실 모습입니다. 젠다이가 시공이 안 됐습니다. 네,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방, 이쪽이 안방입니다. 네, 안방이고요. 깔끔하죠? 네, 깔끔하고 이쪽 애니메이션 쪽에 종사하시나요? 이렇게 만화 그림 있고 막 그렇습니다. 이런 걸 좋아하실 수도 있고 이게 직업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작은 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어우, 작은 방 천정도 상당히 높아요. 네. 이런 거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다 주시고 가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세컨으로 사용하시잖아요. 세컨으로 사용하시면 이런 거 또 냉장고도 거기 사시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말씀 잘 하시면 다 놓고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놓고 간다 이렇게 확정적인 게 아니라 놓고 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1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